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 23장과 24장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 인물들 가운데서 죽기 직전에 고별 설교를 남긴 인물들이 많습니다. 야곱이 그랬고 모세도 고별 설교를 했습니다. 여기에 사무엘과 다윗이 추가됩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던 여호수아도 이 마지막 설교를 끝으로 조상들 곁으로 돌아갑니다. 마지막 설교를 남겼던 인물들이 결점이 하나도 없었던 것들은 아닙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야곱과 모세의 젊은 날의 행적들을 우리가 압니다. 사무엘이 민족의 지도자였지만 그 아들들은 변변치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말을 들었던 다윗조차 그의 삶에 오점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모세의 시종으로 모세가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40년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훈련받았지만 가나안 정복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실수와 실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르심에 충실하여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설교자가 일상 가운데 보여주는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도구로 쓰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집중해야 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합니다. 바울은 이를 접붙임의 이미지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믿음은 우리가 믿고 싶다라고 해서 믿게 되는 것도 아니고 갖고 싶다라고 해서 우리 마음대로 소유할 수 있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들음으로 일으키시고 성례를 통해서 굳건하게 하십니다. 매 순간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이 굳건해지는 교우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셨다고 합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맡기신 과업을 어느 정도 이룬 셈입니다. 누구나 태어나면 죽기 마련이지만 소명을 이룬 사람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십니다. 시편 116편 15절. 특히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사람만이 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생명을 주셨는지에 대해 깨달을 수 있고 그 부르심을 따라 온전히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없는 상태에서는 무엇을 하고 살 것인가를 깨닫지 못합니다. 자녀들이 꿈이 없다고 말하고 의욕이 없다고 걱정합니다. 그러나 걱정의 순서가 잘못되었습니다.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를 고민하기 이전에 그들이 진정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 깊이 인격적 교제를 누리도록 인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때 그들에게 꿈을 주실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에 은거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3절과 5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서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하신 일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그 수많은 일들을 상기해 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전능하시다, 신실하시다, 무소부재하시다 등등 사람과는 다른 하나님의 특징들을 늘 떠올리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자기 백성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알게 되는 것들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도록 싸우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 선하신 뜻을 돌이키지 않으시고 하늘에 계신 성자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이 대언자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우리를 위해 구원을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싸우셨다라고 해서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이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이 싸웠습니다.
완성된 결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지만 그 과정은 전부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으로 일상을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합니다. 그 결과를 주님께서 주심을 믿으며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6절과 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과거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그 땅을 여전히 차지하도록 인도하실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응당 취해야 할 반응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처음 민족의 지도자로 부름받아 두려움에 떨던 당시에 자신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를 그대로 이스라엘에게 권면합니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말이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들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구원받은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럼에도 모세가 그랬듯 여호수아가 생애 마지막에 하나님만 섬기라고 외치는 까닭은 삶 전체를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그만큼 잃기 쉽다는 뜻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신실하고 헌신하는 삶의 방식을 끊임없이 추구해 나가야 함에도 눈앞에 보이는 자기 이익을 추구하며 자기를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우상 앞으로 나아가기가 그만큼 쉽다는 말입니다. 이는 이스라엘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평생을 싸워야 할 그 죄악된 본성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성실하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첫 번째 권면을 마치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금 떠올립니다. 9절에서 11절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 앞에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듭할 수 있었던 까닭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토록 성실하고 유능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하신 일입니다. 첫 번째 권면에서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했다면 두 번째 권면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신명기 10장 15절에서도 말씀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셨던 것에 대한 응당 반응입니다. 이는 다른 대상과 나눌 수 없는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다른 그 어떤 것들과 견줄 수 없는 위치에 두고 생각하고 사랑하는 삶을 요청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처음 들려주신 게 아닙니다. 모세가 외쳤던 그 메시지의 핵심이었고 우리 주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의사소통과 그 행위가 상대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오늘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이 먼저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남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권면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어긋난 삶을 살아간다면, 다시 말해서 주변 나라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직 차지하지 못한 땅에서 이방 사람들을 쫓아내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12절 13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방법으로 12절에서 말하는 바는 이방 민족들과 혼인하지 않으며 왕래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혼이라는 것이 그저 개인과 개인의 육체적 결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삶과 세계관의 공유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나는 누구인지와 같은 질문들에서 다른 답을 갖고 있는 주체가 만나 결혼하게 되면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에 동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방 민족들과의 혼인을 통해 여호와를 향한 신앙을 버리고 패역한 바알 신앙에 귀의한 나머지 이스라엘이 후대에 치러야 했던 그 혹독한 대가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다우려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길이 이스라엘에게 가장 좋은 길이고 복된 길입니다. 창조주이자 언약의 당사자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14절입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온 세상이 가는 길이란 죽음을 가리킵니다. 죽음이 임박한 상태, 숨이 곧 넘어가는 상황에서 온 힘을 다해서 권면하는 그 한마디는 여호수아의 인생을 통해 경험했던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강조하며 지금 약속의 땅에서 누리고 있는 풍요와 평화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음을 말합니다. 땅이 없었던 사람들, 강대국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이들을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안착하게 한 것 자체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증거입니다. 15절 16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하셨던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셨던 결과는 그들과 맺었던 특별한 관계, 곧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신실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또한 하나님께 신실해야 합니다. 15절의 불길한 말씀은 언약을 어겼을 때 임하게 될 저주의 말씀입니다. 가나안 민족들이 그들의 패역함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가 된 이스라엘에게 멸망당하고 쫓겨난 것처럼 언약을 어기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이스라엘 또한 약속의 땅에서 멸망하여 토하여 버림을 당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수백 년 후에 실제가 되었습니다. 더 깊은 차원의 구원, 관계의 회복을 위해 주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첫째 아담의 실패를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그 순종의 의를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고 그분이 이루신 그 순종의 의를 우리의 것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었던 구원을 받은 것만으로도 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부활의 산 소망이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아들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가 죽기 직전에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 힘겹게 내뱉는 일성 여호와만 섬기라는 말씀을 오늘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너무 피곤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삶의 길에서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참 사람의 길을 따라 걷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우리임을 잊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욕망을 추구하며 자기를 중심으로 놓는 세상과는 거리를 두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의 삶에 신실하게 섭리하셔서 말씀을 이루어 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가며 하나님만 섬기라고 당부할 수 있는 삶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